우리 함께 찬송가 사백이십팔 장, 사백이십팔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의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영혼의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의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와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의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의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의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사백삼십오 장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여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우리의 인생의 여정 가운데 항상 동행하시는 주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총을 베푸사 귀한 하루를 허락하시고 귀한 생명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의 성전 앞에 불러주셨사오니 주님의 가장 가까운 자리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이 시간 주님 원하옵건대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 주의 귀하고 귀한 그 말씀을 사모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사 주의 뜻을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옵시고 그 뜻을 깨달은 바 순종하는 삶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칠십육 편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육 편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였도다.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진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 만날 수 없도다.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시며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곧 하나님이 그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실 때에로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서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그가 고관들의 기를 꺾으시리니 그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우심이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의 시인은 하나님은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신 분이시라고 사 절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영화로우시고 존귀하신 하나님이시며 참으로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시인은 칠십육 편 전체 내용에서 하나님은 세상 왕들의 악행을 관가하지 않으시고 심판하시는 정의로우신 심판자이시며 약한 자를 그들로부터 구원해 주시는 위대한 하나님이심을 시의 노래로 찬양하였습니다. 먼저 시인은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역사하셨던 이전 일들을 소개하며 찬양하였습니다. 일 절과 이 절에 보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알려지셨도다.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므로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먼저 시인은 하나님이 유다와 이스라엘에 알려지셨다고 노래하였습니다. 즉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에게 알려지셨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그들에게 알려진 것일까요? 시인은 하나님의 이름이 알려지셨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알려졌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그분의 위대한 능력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온전히 알려지, 알려지고 드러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위대한 하나님의 능력이 살렘과 시온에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곳은 어디입니까? 살렘은 예루살렘의 옛 이름입니다. 그리고 시온은 예루살렘의 성전을 있는 성전에 있는 언덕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시온을 그 처소로 두고 예루살렘 한가운데 거주하시기에 그곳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온 이스라엘 가운데 퍼져 나아갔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임재한 그곳에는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이 역사하는 장소가 됩니다. 그러나 어찌 예루살렘에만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능력이 역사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은 그 누구도 그 어디에도 가둘 수 없는 것입니다. 우주 만물 가운데 드러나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그 능력은 사람이 지은 성전에 가두어 둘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온 세상에 온전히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한가운데서도 온전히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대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온 세상에 복음의 말씀으로 드러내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육 장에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을 하였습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사람이 된 우리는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영광을 반드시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십 절 삼십일 절에 이런 말을 씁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의 일상생활의 모든 활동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온전히 드러내는 빛의 자녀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있음을 믿고 있는 시인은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대적은 그 하나님의 위대함 앞에 모두 무너질 것이라 찬양하였습니다. 삼 절부터 오 절에 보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도다.
시편 기자는 대적들이 하나님 앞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이전 히스기야 왕 때 아수라 군대의 공격으로부터 예루살렘을 구원해 주신 그 사건을 떠올리며 찬양하였던 것입니다. 열왕, 열왕기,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전쟁에서 십팔만 오천 명의 대적들을 물리치려면 며칠을 싸워야 가능할까요? 하나님은 단 하룻밤에 모두 진멸시키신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 위대한 하나님의 능력을 노래하며 원수의 화살과 방패와 칼은 다 소멸되고 전쟁은 끝이 날 것을 확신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면 그 어떤 강력한 군대도 한순간에 무너뜨린다라는 것입니다. 시인의 이 위대한 믿음은 위대한 하나님에 대한 신뢰함 속에서 나온 믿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 시인이 믿는 시인이 믿고 경험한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시인이 고백한 위대한 하나님, 영화로우시고 존귀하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의지해야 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시인이 하나님을 이렇게 시와 찬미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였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이렇게 우리도 하나님의 그 영화롭고 존귀한 이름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높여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나의 삶 속에 감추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삶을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처소로 초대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온전히 드러나 오늘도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시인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이스라엘을 넘어 온 세상에 드러날 것임을 찬양하였습니다. 칠 절과 팔 절에 이렇게 찬양하였습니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시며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시인은 과거에 하나님께서 유다와 이스라엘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알렸던 것처럼 이제 땅의 모든 악인들이 하나님 목전 앞에 서게 되고 하나님의 정의로운 판결에 의해 큰 두려움 가운데 있게 될 것임을 예언하며 노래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악인을 향한 심판은 무, 무엇 때문일까요? 하나님 앞전에서 악행을 한 것에 대한 분노일까요? 하나님의 분노는 하나님 앞에서의 악행을 한 것에 대한 분노를 넘어 하나님이 사랑하는 온유한 자를 억누르게 하는 것에 대한 큰 분노심으로 심판하신 것입니다.
구 절에 보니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에로다. 하나님의 분노는 악인에게는 심판이요 온유한 자에게는 구원인 것입니다. 여기서 온유한 자는 누구를 말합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단의 억압의 대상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온유한 자들인 것입니다. 사단은 이들을 지속적으로 억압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자로서 이러한 사단의 억압에 의하여 고통받는 믿음의 성도들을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으로 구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우리의 신음소리에 잠잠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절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 자녀들을 방치해 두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들을 기억하시고 구원자로서 우리를 도우시고 악의 세력으로부터 구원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온유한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비록 세상이 이런 온유한 우리들을 낙심시키고 억압시키고 고통 가운데 몰아넣어도 우리는 믿음을 온전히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의 힘든 상황을 절대 눈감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으로 우리의 삶 한가운데에서 처소를 세워 임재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악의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시인의 찬양처럼 영화로우시고 존귀하신 하나님을 매 순간마다 영원토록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경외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매일마다 삶 가운데 찬양하는 온유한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며 참으로 하나님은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신 하나님이심을 단지 우리가 고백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입술로 이 시인처럼 찬양하며 매일마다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위대한 하나님으로 서 계십니다. 그런 하나님, 항상 우리와 가까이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승리하는 주의 거룩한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음, 오늘은 합심하여 우리 제직회를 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당회와 권사회, 집사회 모든 어, 제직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그 위대한 이름을, 그 존귀한 이름을 찬양하며 한미교회가 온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위대함을 노래하는 그러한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재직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름학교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여름학교가 진행됩니다. 모든 아이들이 주님을 온전히 인격적으로 만나 그들의 작은 입술로 하나님의 영화로우시고 존귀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회복을 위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권옥자 성도님, 마이클로, 또 아픈 여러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아, 그들의 아픔 가운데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또한 치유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사 온전히 회복되어 다시 주의 전에 나와 차, 찬양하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신 분이시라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 기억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참으로 주님은 영화로우시고 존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참으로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항상 우리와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까이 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삶에 처소를 세우사 임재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이 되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사단은 매일마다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친히 보호하시고 앞서 역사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 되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어떠한 역경 속에 있다 할지라도 위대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 나의 입술이 주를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슬픈 상황 속에서도, 고통 상황 속에서도 아버지, 주님의 위대함, 위대하심을 찬양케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주님은 위대하십니다. 그 위대하심이 온 우주 만물이 주를 찬양해야 함에도 아버지, 그러지 못한 우리의 죄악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당신의 존귀한 이름을 온종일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영원토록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하는 재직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하늘의 능력을 허락하사 주님, 우리 당회와 권사회와 집사회, 아버지, 그들에게 하늘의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Hanmee 공동체를 잘 세워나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수고하는 그 손길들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그들의 수고로 말미암아 정말 모든 성도들이 주의 전에 나와 주님의 그 위대하심을 찬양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회복이 필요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픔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주님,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들이 그 치유함을 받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위대함을 찬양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모든 놀라운 일들이 모든 우리의 인생의 영역 가운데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아버지 우리의 삶 모든 삶 가운데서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참으로 주님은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주님의 그 이름이 영화롭고 존귀한 이름을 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의 입술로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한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항상 앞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그 주님을, 그 위대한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 주님의 그 한량없는 그 은혜, 그 사랑, 아버지 무엇으로 갚을 수 있겠나이까? 오직 주의 그 거룩하고 그 위대한 이름만을 우리가 종일토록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그 위대한 이름이 온전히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고 입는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만남의 장소에서도, 일터에서도, 가정 안에서도 주님의 그 위대함이 온전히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님 함께 동행하여 주사 주님의 위대함을 나타낼 수 있는 거룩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